아야, 아야, 아야.
아. 바드님. 힘 빼시고.
어, 진짜 잘 까지긴 한다, 비가. 갔어요.
저 방금 일격 못 잡았는데 왜 이러 밀고.
어.
<coughs>
제가 일격,
네.
가만히 있을게요.
네.
어머.
호크님 암수. 머리 주세요. 시장서? 바닥 찍는 중. 머리 고정해주세요.
대마, 아니, 동, 이평.
끝나고 가요.
그거 초월 사 단계예요.
어, 딜이 너무 빨라서. 그
초월 사 단계 고뎀.
저희 신호 늦어요?
아,
어, 딜이 너무 빠른데?
커피님이 암수.
제가 함수?
네, 커피님 암수.
이거 좀 늦어요.
이거 버, 버섯 거예요, 버섯.
저희 친구 좀
아, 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대마, 뭐야, 받은가?
어그로 위로, 어그로
건슬이고.
건슬 건슬.
위로.
오늘 딜 빨라가지고 코딩된 거 다 바뀌어야 되는데.
네.
이제랄.
일이 빠르긴 하다, 너프 먹으니까.
무력, 무력대 혜준님이 암수.
이제 표적 생각. 도르르.
끝나고 백으로 뭐예요? 카운터 생각하시고. <clears throat> 카운터. 하나씀.
한 번 더.
루비님
리퍼님 어글, 리퍼님 어글.
<coughs> 암수 없이 밀 거예요. 일 땡큐. 찌간.
리퍼님 한 번 더.
견뎌요.
아, 아,
아우, 그래서 힐 한번
괜찮아요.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더.
아파.
아파. 똥 빼세요.
레벨.
안, 안 겹치게.
십사, 십사 분
개지랄.
개지랄.
사십 초가 나오네.
비니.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어.
칼이다 끝까지 빼.
못 죽였어, 못 죽였어.
칼은, 칼은 나왔어요. 칼은 빼주세요.
<clears throat> 박기나의, 박기나의 짜릉아.
뭐야, 이거. 죽였어, 죽였어.
멀다.
개지랄 생각.
음.
빼게 드려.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안치기가 하면서 난 거 같은데?
개지랄.
버스컨 이렇게 위로 갈게요. 머리 나가야 돼요.
나, 음, 나.
<clears throat> 담 피는 거 조심.
이거 데미지, 데미지 쫄았다던데? 방으로.
맞아요. 안 아프더라고요.
똥 빼고 <clears throat> 빈 곳에 가요. 빈 곳에 자리 많음. 아홉 시 찍었어요. <clears throat> 열두 시 찍는 중 끝나고 동상 생, 아니 실내 생각?
가요.
안 보이면 콜 해주세요. 안 되면 콜.
열두 시 갈 거예요.
음. 뛰어. 굿. 왼쪽에 없었구나 혜진님.
정산 생각.
움직여야 돼요. 아, 모금번 찍기.
여기.
아, 나 각성기를
<clears throat> 백, 백으로?
해와 가겠다.
아, 스페가 없어.
맞아야 돼 그러면. 봤어요. <clears throat> 저 혼자 터트리지 말고. <coughs>
자기 격돌번호 생각하고 암스콜 미리 해주세요.
삼. 음. <clears throat> 짜릉이가 일격 암수. 이격대 니퍼님.
오케이, 오케이.
삼격대는 도화감님.
했는데.
<clears throat> 백어태 딜러 말고 다 헤드에 있으세요.
나 불안하게 왜 렉이 걸리지?
만났을 거죠?
음, 만났을 거예요, 이거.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니퍼님 빼곤 다 빼고 머리로. <clears throat> 음, 보정해줘요. <clears throat>
응. 암수 아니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clears throat> 끝나고 니퍼님이 좋은 암수.
음.
뭐야, 격돌 하기도 전에 끝났는데?
<clears throat> 저 일단 안 던졌습니다, 도화가.
네네네. 제가 콜해드릴게요.
네.
이격 개꿀이다.
카멘의 기운이 강해졌다.
S. <clears throat> 똥 빼세요. 시간 많아요.
똥 빼고 정산 생각.
<clears throat> 다리 많아요.
여섯 시 고정이니까 백 잡을 분들 미리 잡아도 돼요.
네.
어둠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clears throat> 아직 강화예요. 길. <clears throat> 머리 나가야
다섯,
나가는 거.
돼요. <clears throat> 격돌 때 도화가님이 암수.
네.
찍는 거 생각.
<clears throat> 안치기 대기, 격돌 대기, 안치기는.
홀,
음.
호크님이 암수 하나만 이어주세요. 보시고.
앞뒤, 배지랄,
개지랄.
조심. 또 빠지면 좀.
중앙 쪽으로 유도를.
아.
도화가 위로 가요, 아홉 시.
네. 아니, 맛있는 성광곳을. 내가 씹음, 내가 씹음, 내가 씹음.
어, 네, 확인.
앞에 헤드 조심, 헤드 개지랄 조심. 어, 여기 맞는다.
똥 빼요. 아, <clears throat> 안전한 건 많음. 공간 많아요. 그 안치기는 이따가 짜릉이 묵줄 잡고 집합 때.
어.
<clears throat> 다 나와요. 안 되는 거예요. 아직 건설 묵줄 잡아라잉.
짜룽아 여기라. 짜룽아 여기 있어.
<clears throat> 커피님 암수 고
엠,
<laughs> 하하. 부끄럽게 왜 그러, 부끄럽게 왜 그러세요?
끝나고 정산 생각. 아, 하고 왔구나.
빠지고 빨매님.
빨맨, 빨맨,
어, 하는 거야.
물돌이, 찔,
머리. 제일 좋으니까 천천히 시장 다 있어요. 시장 아끼지 마시고 머리 안전.
헤드 안전.
백헤어 해드려요.
혜준님이 암수 하나 던져줘요. 끝나고 던져줘요.
끝나고 던져.
<clears throat> 스펠을 씻거나 경면 써요. 안 넘어지게. 맞아도 됨 찍는 건.
머리.
해야 돼요.
나이스.
오빠 지린다.
<clears throat> 되는 거 대기 리퍼님.
격돌. 가격 생각.
암수 들어가 있음.
오 초 남았다.
어, 안찌기가 이어져.
없다.
일구실이에요? 괜찮?
음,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되게 빨라서.
똥 빼고 시정 써요.
어,
시정 생각 무조건 이거. 이십 퍼센트 거 터도 되니까. 시정 쓰시고.
어, 너무 널널한데?
따릉이 암수.
오케이, 오케이.
팔,
정산.
빨맨 빨맨. 원 정산이.
백조심.
미리 여기 와 있어요. 핑, 핑으로.
다음 니나 볼까요?
네, 다음은 니나브.
네.
니나브 때 니퍼님이 암수. <clears throat> 딜 좀만 살살. 너무 많이 밀지 마요.
어,
됐다.
니나도 안 써도 가겠다.
지금, 어, 쓰면 되겠다.
나이스.
암수빙.
이 돌아가는 거야.
그냥 니퍼님 던질 거야.
아크라시아로.
어? 얘도 핑 남.
올렸어요.
정신이.
들어가 있는데.
뒤에 남아 도는데 뭐 필요 없어.
어, 드디어.
와, 이걸 어떻게 이걸 빛나네? <clears throat> 도화관님이 거 암수 던져주세요.
네, 들어가서 던질게요.
<clears throat> 네. 똥은 한 시로 뺄게요. 한 시 아니면 세 시.
네.
이곳은 어디?
찍는 거 잡기 생각.
카멘의 본능 그 자체야.
하필 나야?
빨. 강화요 이제부터. 한 시 아니면 세 시 보고 이제 한 시로 쭉 들어와요.
이렇게 조심.
<clears throat> 바꿔요.
어, 칼 수가
다 갔어요.
맞다. 맞다.
불안해.
바로 가버리네.
아니,
받은 쳐.
일로. F도 안 찰 것 같은데? 일단 볼게요 일단. 아니면 그냥 격돌 때 쓰던가 할게요. <clears throat> 격돌 때.
어, 그러네. 몬스터가.
어, 왜 이렇게 빨리 죽냐?
아, 그거, 그거예요. 고정 데미지.
아,
저희 하이에 있는 고정 데미지 있죠. 사 단계 하면.
아.
그게,
안채가 너 공대, 공대한 줬다. 나 격돌 들어가야 돼서.
어, 알겠어.
그게 데미지가 고정됨으로 오백만인가 들어간대요.
포크님 암수. 똥은 웬만하면 오른쪽으로 안 붙어도 돼요. <clears throat> 똥 오른쪽으로 빼요. 오른쪽으로. 머리 다 같이.
이거 이쪽으로 제가 뺄게요.
내가 밀고 갈게.
머리.
<clears throat> 혜진이 다음 거 광시 좀 아껴줘요. 뭐야, 뭐야, 뭐야?
음.
여기.
음.
이왕하면 시정? 피하는.
어, 형님.
어어 아아 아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
괜찮, 괜찮, 괜찮.
아 나 격돌인 격돌인 줄.
느리네를. 벽돌 왼쪽으로 빼죠? 왼쪽으로.
아홉 시로 와요, 아홉 시로. 지금 광시.
아니, 딜이 남아 돌아서 그 데미지 죽여도 된다니까.
이, 삼. 잡으러 가야 돼.
펴가지고 못 잡았다.
아, 됐다.
아이고.
아이, 괜찮, 괜찮, 괜찮.
웨이 보고 알아서 쓸게요.
시간 많아서 정산?
잡음, 잡음.
네. 일단 움직이는 거예요.
일단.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유령 나오면 조금 남아서 나가요.
저희 나가야 돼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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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들어간 커피님 암수. 홍보 한번 써줘요.
사도.
나도.
아이.
이 파티 서포트 없어요.
본 유령 나와요.
생각하세요.
유령 생각?
네.
유령, 유령.
유령, 유령. 네, 검 빼봅시다. 나머지는
검기 나와요.
시장.
조심.
<clears throat> 안치기 암수 들어가면서.
마감수.
음, 끝났어, 끝났어. <clears throat>
아 이거 <laughs> 이거 참.
낙지 생각. 혜진이 나오면 선보 써줄게 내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나가.
머리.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고생요.
너무 쉬운데?
까비.
어유 격돌인 줄 알아 가지고. <laughs> 아 그 격돌 격돌 브리핑이 들어왔는데 뭔가 아 어지럽네.
<laughs>
<laughs>
까비.